생각도 못했죠? 네. 어땠어요? 네. 아, 가슴이 너무 뭉클합니까? 그러셨구나. 여러분, 남자도 가슴이 뭉클할 수 있군요. 예. 갑자기 제 두 분을 보니까 이런 노래가 생각이 났어요. 미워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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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로 했죠. 네, 그래서 이제 앞으로 잘하겠다고, 어, 잘, 갱년기지만 잘하겠다는 마음을 담아서 우리 사모님이 목사님한테 준비한 선물을 드리겠답니다. 마음에 안 들면 안 받으셔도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오늘부터 각방 쓰시는 겁니다, 두 분이. 여러분, 이 포옹, 포옹 말고 여러분이 티비 보면 뭐 하던데 이렇게 하면 있잖아요, 그런 거. 다 함께 시. 어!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오늘 돌아가셔서 두 분만 달달한 시간 보내시라고 로켓 드리겠습니다. 돌아가시죠.